빠하하 빠하하. 공주님께서 중요한 말씀하신다는데 출첵 안 할 수 없죠. 아, 그런 거야? 야, 우선 내가 이거 살짝 스포를 하자면 어제 내가 좀 반성을 했어. 뭔가 이거 생각을 좀 해야겠다 해서 새벽 동안 많은 고민을 했는데 이거 빨리 이야기를 하는 게 맞다 결론이 나서, 무겁다면 무거운 이야기고, 이거 제가 오늘 해야 되는 말은 생방송 챗 매너에 대해서 내가 요즘 느끼는 바가 많았어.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제 빠나들이 또 오해하면 안 되니까 상황 정리. 합방? 이래야 되나? 다른 분들이 나오는 방송을 하게 됐잖아. 내가 초반에 할 때는 사실 나 혼자고 뭐 훈수, 스포, 뭐 욕설, 뭐 원래 다른 방에서는 다 금지되는데 저는 이런 거 그냥 솔직히 그냥 글쿰 좀 요런 느낌으로 많이 생각을 해서 그렇게 안 잡았어. 이제 밴이나 제재를 안 했어요. 요즘에 스레리부터 해갖고 이제 복루도 흐름으로 가면서 유입이 많이 생겼다. 근데 좀 이거 솔직하게 말할게. 이거는 보편적인 생방송 예절을 못 지키는 경우가 많다. 내가 어제 인지를 했어. 이게 반성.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그래서 이제 내가 어제 이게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이제 생각하는 생방송 규칙을 좀 지키게 할 수 있도록 오늘 좀 공지를 하는 게 맞다. 얘들아, 챗 치기 전에 규칙창 뜨잖아. 솔직히 이것조차 잘 안 지켜줘. 근데 이거는 저의 관리 미숙입니다. 다시 한번 반성. 그리고 오늘자 이후로 규칙대로 바로바로 제재하겠습니다. 왜냐, 이거 지금 조금 상황이 내 생각보다 심각하다. 제가 사실 이것도 메모장에 다 정리를 해놨어요. 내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줄게. 앞에 별이 있는 거 있지. 별이 있는 건 경고 없이 바로 밴입니다. 자, 우선은 채팅이나 후원 있지. 일기장으로 사용하지 마세요. 진짜 좀 일기장에 쓸 법한 개인적인 이야기들 있잖아. 뭐 이거 친구랑 떡볶이 먹었는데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요런 거. 갑자기 사적인 고민 상담 얘기하는 거. 솔직히 이거 진행이 안 돼. 방송 진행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출입 알림 금지. 저 갑니다. 저 왔어요. 초하 이 정도는 괜찮아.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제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생방송 문화인 것 같아서 다른 방 다 금지고 이런 거 하지 맙시다. 솔직히 이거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금지가 된 이유가 있을 거라고 분명히 저는 생각을 했고 이번에 엄격하게 하는 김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세 줄 이상의 채팅 금지. 보통 사실 정상적인 방송 흐름에서 나올 일이 없어. 이거 1번처럼 사담이 대부분이야. 지금 당장 내 방송 화면에 뜨는 사람이 아니면 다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또 추가 반성을 한 부분이 이건 내가 기준을 잘 못 잡아줬다. 내가 먼저 언급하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내 방송 화면에 뜨는 상황이 아니면 다 금지입니다. 그리고 합방 시에 조금 예의 지켜줬으면 좋겠어. 충분히 상대방이나 그분의 팬이 보면 기분이 나쁠 만한 건 있었어. 이때 내가 너희 아슬아슬하다? 몇 번 말했던 거 기억나죠? 조금씩 나도 싶었어. 지금 범인 찾기 하는 거 아닙니다. 이거는 개인적으로 진짜 나도 너무 미안했고 이거는 그냥 진짜 하지 마세요. 아슬아슬하다 싶은 발언도 밴입니다. 솔직히 합방에서 누가 뭐 좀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럴 수 있어. 근데 여러분 서로 방송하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 다 그 <laughs> 장면 만들고 있는 거예요. 내가 만약에 다른 방에서 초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들으면 기분이 어떨까? 이게 바로 역지사지. 어? 좀 그렇겠는데 하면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 단어 자체를 엊그저께 <laughs> 알았는데 그 뻐꾸기라고 해가지고 다른 방에 가서 내 방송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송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전달하는 거 있지. 예를 들면 뭐 스레리에 나왔던 다른 참가자분이 복루도에 뭐 나왔대요. 뭐 그분 뭐뭐 하신대요. 금지입니다. 그리고 친목 활동. 이거는 이미 기존에도 있었던 규칙인데 조금 많이 안 지켜졌어. 예를 들면 이제 채팅에서 특정 시청자들과 대화하거나 서로 이제 질문에 대답해주는 것도 원래 안 돼요. 채팅창을 대화창으로 써는 그런 거. 시청자 적어서 더 그런 듯. 야, 이거 근데 이거 내가 솔직히 말해줄까? 규칙이 안 지켜져서 유입분들이 피로도가 높아진 게 나 느껴져. 이거는 나도 느낀 부분이야. 유입분들이 여기 좀 이상한데? 하면서 이제 피로도를 느끼시고 그냥 조용히 채팅을 안 치시고 보시거나 탈주하시는 거 분위기를 저도 느꼈어요. 뭐 시청자 수가 적어서 아니에요. 나는 수치가 보여. 유입되시는 분들이 3시간 방송하지? 근데 다 나가는 거야. 스포일러 금지. 이건 근데 억울할 수 있어. 너희 억울할 수 있어. 왜냐면 내가 <laughs> 스포가 괜찮아. 근데 문제는 만화들 중에 안 괜찮은 분 있다. 그걸 몰입해서 보고 있는데 스포가 올라와가지고 그 몰입이 다 깨지고 아씨 여기 분위기 왜 이래. 아 나가야겠다. 여기 이렇게 또 이어지는 거거든. 그리고 악성 채팅, 이제 물타기라고 부르는 건데 부정적이거나 비판적인 의견들 있잖아. 예를 들면 내 방송에서 뭐 같이 오디오에 등장하시는 분이 뭐 가볍게 뭐 욕을 했어. 근데 가끔 채팅창에 뭐 막 어? 응? 이러면서 물타기 하는 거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타기가 진짜 위험한 게 그냥 크크크 하고 넘어갔다가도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면 아? 싶어져. 그리고 진짜 뭐 진짜 이거는 아 이거 내가 쵸쵸우를 위해서 말을 해야겠다. 꼭 말을 해야겠다. 그럼 메일을 보내세요. 아니면 그냥 쵸쵸우가 뒤에서 알아서 하겠거니. 그리고 이제 3번. 이제 새로운 시청자 환영하는 거 좋거든? 근데 마음속으로만 하세요. <laughs> 요것도 그 위에 침묵이랑 조금 이어져. 마음속으로 환영하고 방송에 집중하세요. <laughs> 사실 이게 내 방송이잖아. 환영을 해도 내가 환영을 하는 게 맞고. <laughs> 그리고 이게 내가 침묵은 진짜 내가 초반부터 있었던 규칙이라 또 추가를 얘기를 해주자면 침묵이 왜 금지인 줄 알아? 끝이 안 좋아. 그리고 제일 최악은 그 침묵한 사람끼리 싸운 걸 스트리머의 문제로 생각을 해서 너가 중재해라. 실제로 이런 연락을 <laughs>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이제 아니 환영하는 것도 안 돼? 질문에 대답해주는 것도 안 돼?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제 조언, 스트리머의 이제 진행 방식이나 태도에 대해서 과도한 조언이라고 해야 되나? 하지 마세요. 다 기본 예절이고. 근데 이것도 내가 사실 마지막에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좀 쉴드? 내 그 초창기라고 해야 되나? 기존의 빠나들이 보통 생방을 보던 사람이 아니고 나 때문에 <laughs> 들어온 사람이야. 생방송을 보던 사람들의 기초적인 룰을 잘 몰랐던 것 같아. 그래서 반성을 많이 한 거야. 아, 이거 내가 인지를 하고 있었으면, 아, 내 시청자들 중에서는 생방송을 안 본 사람이 많구나. 클쿤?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<laughs> 내가 잡아줬어야 됐는데 <laughs> 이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하게 상처받거나 그런 분들이 있을 거라고, 기분 나빴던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죄송합니다. 이제 후원으로 유머나 농담할 때는 알잘딱깔센 하세요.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내가 마지막에 강조 많이 했는데, 이런 규칙을 안 지키는 사람이 있어도 너희끼리 경찰짓 하지 마세요. 이 내가 할게. 이 내가 해야 되는 거. 이게 또 내가 이렇게 조금 분위기 잡고 얘기했다고 빠나들끼리 아이 초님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왜 그러세요? 그러면서 여기서 싸우기 시작하지? 그럼 나 또 눈물 나. 리얼 크크 이런 거 치면서 그냥 버티세요. 마지막으로 그래 또 하고 싶은 말은, 내가 빠나들 왜 그랬는지 알아. 날 생각하는 마음, 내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, 나와의 시간이 즐겁고 즐기고 싶은 마음 다 알아요. 근데 이거 지금까지는 우리 모두 실수인데 앞으로는 결단을 내렸어요. 무조건 규정대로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서. 여튼 12월 1일부터 강력 제재 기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채팅 안 쳤던 애들 지금 그래 그래 <laughs> 하면서 지금 다 튀어나왔어. 어, 보여 보여. 알아. <laughs> 너희 마음 알아. 미안해.